안녕하세요. 위드어썸의 로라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유튜브 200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소소하게 댓글 이벤트를 할까 합니다. 3월 24일부터 3월 31일까지 여기 영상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지금 영상 속에 나오는 스커트 페페 스커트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 보이는 스커트는 페페 스커트이고요. 저희 위드어썸에서 가장 잘 나가는 스커트입니다. A라인의 전체 밴딩 플리츠 스커트로 66부터 77 사이즈까지 아주 편안하게 착용하기 좋은 스커트입니다. 색상은 아이보리, 민트, 핑크, 그레이, 블랙 다양한 5가지 색상으로 데일리하게 아니면 포인트용으로 코디하시기 좋은 스커트입니다. 위에 입은 가디건 상품의 이름은 홀더 가디건이고요. 팔 부분에 퍼프로 여리여리하면서 여성스럽게 착용하시기 좋은 가디건입니다. 소재 또한 부드러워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으며 간절기 때 입기 좋은 두께감과 니트 특유의 신축성으로 불편감 없이 입으시기 좋아요. 지금 보이는 코디의 상의는 나나 티셔츠, 아우터는 데님 트위드 자켓, 하의는 페페 스커트입니다. 나나 티셔츠는 이너용으로 최고의 티셔츠이고요. 데님 트위드 자켓은 러블리하면서 여성스러운 트위드 자켓으로 출근룩, 하객룩으로 최고의 트위드 자켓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코디가 가능하며 66 사이즈부터 77 사이즈까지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며 여기저기 활용도 좋은 만점인 페페 스커트. 유튜브 200명 돌파 기념으로 댓글 이벤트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